직접 지금 갓 잡은 거를 이렇게 올려주는구나. 아이고. 아, 뜨거, 뜨거, 뜨거. 잠깐만. 오, 쉣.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오, 쉣. 오,
Buono.
지금 인터뷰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일본 TV인 것 같아요. 冷たい
これはね、あったかい。
温かいですか？
こっちだと YouTuber ですよ。
あ、YouTube です。
おお、すごい。有名ですか？
あ、有名じゃないですけど、どんどんどんどん上がります。
どんどん増えてます。おお。
안녕하세요, 용짱입니다. 저는 현재 일본 도쿄에 있는데요. 도쿄에서 어디를 갈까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츠키지 시장이라고 해서 일본의 뭐 지역 시장이고 대형 시장이라고 해요. 거기를 한번 오늘 탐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거기가 뭐랄까 좀 밤에 가면은 좀 많이 볼 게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낮에 아침 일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자, 여기로 쭉 가면은 이제 시장이 보이는데 날씨가 너무 덥네요, 오늘. 자, 근데 여기 보시면은 신기한 점이 외국인 분들이 되게 많죠. 여기 츠키지 시장은 현지인 분들도 가긴 가지만 외국인의 비중이 훨씬 더 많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아마 그게 가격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가격이 조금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야, 입구부터 사람 진짜 많다. 와, 근데 다 외국인인 것 같은데요? 뭐 다 외국인인데? 야, 보니까 처음부터 2만원 카이센동. 카이센동이 또 저렴한 것부터 시작해서 비싼 것까지 있네요. 7만원까지. 야, 참 비싸네 이거. 이건 닭꼬치. 이거 닭꼬치가 맛있겠다. 이거 뭐냐 이거? これで一つお願いします。500円ですか？ 500円。 아, これでお願いします。 오, 신기하네 이거. 이거 하나 먹어보도록 할게요. 나는 회꼬치는 처음 보네. 오, 이거 보세요. 와. 야, 신선하다, 신선해. 이게 5,000원 정도 하는데 가격이 좀 나가죠. 근데 신선해. 되게 갓 잡은 거, 오늘 잡은 것 같아. 오늘. 야, 맛도 있고 입안이 너무 시원해요. 야, 아, 근데 양이 좀 적은 게, 확실히 길거리 음식이다 보니까, 근데 맛있다. 야, 여기 보니까 이치고 팝콘이네요. 딸기 팝콘. 아, 여기 탕후루는 어딜 가나 있어. 야, 이것도 이거 파네. 이게 또 이렇게, 이게 또 5,000원이네. 야, 근데 막상 가보니까 진짜 외국인 분들밖에 없는데? 여기 일본 사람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요? 다 외국인인데? 야, 여기 또 보니까 카이센동이 이건 이제 2만원. 아, 직접 지금 이제 갓 잡은 거를 이렇게 올려주는구나. 아이고. 야, 이런 것도 이제 오늘이 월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이 정도로 많아요. 아이, 버렸다. 맛있다.
どうぞ、トライ。
네, 그래도
はい、1000円お預かりします。
이거 샀습니다, 여러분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제가 방금 이걸 샀는데 이게 무슨 콩 같은 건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저한테 시험 삼아서 한번 먹어보라고 해가지고 한번 먹어봤는데 아우, 맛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이게 바로 이건데요. 오, 굉장히 부드럽고 되게 맛있어요. 이게 무슨 콩 같기도 하면서 뭐 낫또라는데 뭐 이름이, 이거 아시는 분들 그 댓글 좀 남겨주세요. 진짜 맛있어요. 오, 가격은 8,500원. 야, 사람 진짜 많다. 와, 사람이 상당히 많아요. 이게 너무 더우니까 물도 막 이렇게 이제 수증기가 막 나오네 그냥. 야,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왔으면 그래도 시장에서 뭐 카이센동 정도는 그래도 먹어야 되지 않나 싶네요. 근데 카이센동도 가격이 좀 일단 기본으로 2만원에서 4만원은 잡아야 돼요. 카이센동 가면이 맛있다. 一人ですけど, 야, 가격이 이렇게 나가는구나. 미디움 사이즈. これで 미디움 사이즈 お願いします. 일단 3만원 과감하게 질렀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왔는데 딱 시장에서 그냥 먹는 듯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일단은 음식이 나오고 한번 먹어봅시다. 자, 지금 보니까 지금 이게 이제 3만원. 이게 딱 3만원인데 이 모양만 봤을 때는 그렇게 막 3만원 맞네. 알갱이가 많아요. 예. 그래도 일단 왔으니까 일단 먹어볼게요.
알맹이가 많아, 알맹이가. 구글 평점을 봤는데 구글 평점에서 뭐 이게 스즈키 시장 자체가 좀 비싸다 이런 얘기가 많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엄청 비싸다는 아니고 중간 이상 정도. 예, 중간 이상 정도예요. 제가 봤을 때. 약간 명동이랑 좀 비슷한 느낌? 막 맛이 막 그렇게 막 엄청 맛있다 그 정도는 아니네 이거는. 제가 그 홋카이도 갔을 때 그 홋카이도에서 먹었던 이 카이센동보다는 조금 맛이 좀 현저히 좀 낮은 느낌? 예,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제 뒤에 있는 사람들이 다 외국인입니다. 외국인들. 예. 예, 저까지 포함해서. <laughs> 아, 옆에도 또 외국인분이 많네. 아, 이제 다 먹었으니까 다른 거 음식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비싸다. 예. <laughs> 비싸. <laughs> 다음은 여기에 무슨 문어 과자가 있어요. 근데 진짜 상당히 맛있다고 합니다. 바로 여건데요. 사람 지금 줄을 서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모습 보이시나요? 기다려야 됩니다. 와, 나 미쳤다, 야. 저는 이 에비센베이로 했고요. 이 에비센베이가 새우 과자거든요. 이따가 보시면은 알 거예요. 이 새우를 이렇게 압축을 해가지고 뭐 밀가루랑 같이 넣겠죠? 네, 그걸 이제 압축한 거예요. 이제 막 이렇게 압축을 막 하네요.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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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우, 어머. 와. 어우, 야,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 뜨거, 뜨거. 잠깐만. 오, 쉣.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오, 쉣. 오, 쉣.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개 뜨거. 아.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돼버렸거든요. 바람 때문에 너무 뜨거워가지고. 아. 그래서 새우는 지켰어요. 새우는 안 떨어졌습니다. 다행이야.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Buono!
먹어보니까 이거는 약간 과자 맛. 과자야, 과자. 지금 보시면은 이 비둘기 친구도 저를 지금 노리고 있습니다. 이 과자를 먹으려고 노리고 있어. 과자의 그 새우깡? 새우깡 맛이 좀 나는데?
츠키지 시장을 가면 꼭 이걸 먹어야 된다고 하는데 제가 먹어본 결과 그렇게 막 별론데? 나는 개인적으로 별로야. 뭐가 맛있다는 거야? 야, 이걸 먹을 바에는 새우깡을 먹는 게 나아. 아, 진짜로. 맛대가리 열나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절대 사면 안 돼, 이거. 아, 이건 새우 껍질 맛 난다. 새우 껍질 맛. 이 새우 이걸 먹으면 새우 껍질 맛 나요. 아우, 별로야, 별로. 이게 하나에 9,500원인데 돈 진짜 아깝습니다. 9,500원. 아우, 이거 별로다. 바삭바삭하긴 한데, 아, 그 정도까지의 값어치는 아니야. 이건 맛으로도 못 먹겠어, 내가 봤을 때. 별로야. 안에도 시장이 있어요. 안에도. 꼭 이제 바깥에만 있는 게 아니라 안에도 있습니다. 여기도 시장이 있습니다. 시장. 또 그 반대도 또 시장이 있고요. 지금 또 인터뷰도 하고 있네. 인터뷰. 아, 이 몇 명이야 이게 지금. 한 명, 두 명, 세 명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인터뷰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일본 TV인 것 같아요. 야, 여기도 가격은 뭐 똑같아요. 그냥 여기 다 보면은 그냥 다 아까 그대로 재방송입니다. 똑같아요. 가격은 거의 비슷비슷해요. 그리고 제가 또 이제 소개해 줄 곳이 있는데, 여기 츠키지 시장에 엄청 유명한 우동집이 있어요. 그 우동집까지 오늘 먹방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注文の中ですかね。
はい。あと、とりあえず、ウーロン茶。
ウーロン茶。
はい。ウーロン茶と、冷たい。
これはね、あったかい。
温かいですか？
こっちだと、
그러면은これでお願いします。
はい。
はい。
1250円。
1250円。
はい。YouTuber です。
あ、YouTube です。
おお、すごい。有名ですか？
あ、有名じゃないですけど、どんどんどんどん上がります。
どんどん増えてます。おお。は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はい。와, 확실히 여기가 가격이 또 보시면은 차갑게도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제가 시킨 거는 이거예요. 이게 9,500원 정도 되거든요. 일단 이거랑 우롱차 하나 시켰습니다. 그래도 5만원 쓴 것 같아요. 5만원. 네, 5만원 나갔네요. 이렇게 해도 5만원. 좋습니다. 여기도 이제 외국인 관광객분들이 많이 또 이제 찾아오시네. 우롱차, 자, 치얼스.
뭐야. 다 마시면 안 되는데? 아우, 큰일 났네. 자, 일단 음식이 나왔는데요. 그냥 어우, 차가운데. 이렇게 계란에다가, 계란이 아닌데요? 이거는, 아, 이거 이름을 모르겠네. 이거 이름 까먹었다. 이게 뭐였죠, 이게? 약간 계란 비슷한 거. 이거 쌀 약간 끈적끈적한 쌀. 이거 아시는 분 여러분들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 국물부터, 예, 국물이 국물이죠. 국물부터 먹어볼게요. 어우, 야. 어우, 시원해. 어우. 어우. 어우, 야. 냉모밀? 그런 맛, 그럼 비슷하다. 좋아요. 이게 진짜 낭만이 아닌가 싶어요. 생각해보니까 낭만은 개뿔씨 더워지지게 고지야. 아유, 아닙니다. 좋습니다. 예. <laughs> 아이, 좋아. <laughs> 다 먹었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츠키지 시장에서 먹방 투어를 한번 해봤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다 먹어서, 자, 이렇게 해서 65,000원이 나왔는데, 그래도 나름 한 번 정도 진짜 일본 사는 사람이었다면 안 올 것 같고, 외국인 분들이었으면은 진짜 한 번 정도는 오겠다. 한두 번 정도? 예. 그냥 올 것 같아요. 내가 외국인이었다면, 네, 일본 사람이었으면 안 올 것 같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